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네, 동부 시간으로 어젯밤 늦게, 그리고 이거 LA 시간으로는 어제 저녁이었죠. 민주당과 공화당은 새로운 예산안에 대해 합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국경장벽 건설 비용 요구에 크게 못 미치는 액수로 알려져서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이번 합의안을 받아들이고 서명을 하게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주영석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공화당과 민주당 양당이 예산안 협상에서 합의를 한 것은 이제 맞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예, 협상안에 합의한 건 맞고요. 그렇지만 이제 예, 대통령 서명까지 완료가 돼야 예, 모든 것이 이제 컴플리트하게 끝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아직은 좀 속단하기는 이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흠.
일단 이번 그 공화당을 대표해서 협상단을 이끌었던 리차드 셀비 연방상원 세출위원회 위원장이 어제 예산안 합의에 이르렀다는 사실을 어, 밝혔습니다.
네. 네.
어, 민주공화 양당 협상단이 원칙적으로 합의에 도달했다. 아, 이런 얘기였고요. 실무진들이 세부 사항을 마무리 지을 것이다 얘기해서 어, 원칙적인 합의에 도달했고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실무진들이 이제 마무리 짓고 있다는 얘기했습니다.
음.
그리고 리차드 셀비 공화당 연방상원 세출위원회 위원장은 협상하는 내내 백악관과도 상의했다. 아, 그래서 예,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수시로 예, 이 협상 사실을 알리면서 어, 함께 보조를 맞췄다는 점을 강조했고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합의안을 지지해 주기를 희망하고 있다. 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예, 합의가 이루어졌다는 그 팩트만 밝혔고요.
음.
구체적인 합의 내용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밝히질 않고 있어요.
이, 이와 관련해서 니타 로이 민주당 연방하원 세출위원회 위원장 역시 그 협상단 대표, 민주당을 대표해서 협상단을 이끈 사람인데 이 니타 로이 그 연방하원 세출위원장은 내일 중에 십삼 일 중에 정리된 합의안이 나올 것이다.
음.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오피셜하게 공식적인 합의안은 아, 내일쯤 발표되지 않을까, 수요일쯤 어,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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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모두가 알고 싶어 하는 거는 구체적인 합의 내용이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지금 양당 그 합의단이 내용은 안 밝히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언론 보도를 보면 아, 트럼프 대통령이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그 기대에는 훨씬 더 못 미치는 수준의 어떤 합의가 나왔다.
네.
뭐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던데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뭐 오피셜한 발표는 내일쯤 이루어질 것으로 지금 그렇게 민주당 쪽에서 예고를 했지만 뭐 언론들이 다 그 협상단 쪽하고 또 이제 취재하고 소스가 있기 때문에 언론 보도를 통해서 대략 지금 윤곽은 나왔습니다. 씨엔엔 보도를 보면 민주당 측 소스라고 이렇게 밝히고요.
어허.
민주당 쪽으로부터 이 들은 얘기에 의하면 국경장벽 예산이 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
음.
음.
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의 합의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음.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액이 오십칠억 달러니까 한 사분의 일에도 못 미치는,
오십칠억이죠. 음. 사분의 일이에요.
네. 네.
네.
사분의 일도 제대로 좀 못 미치는 아주 그 좀 트럼프 대통령 아마 기대치에는 상당히 좀 미흡한 그런 액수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이 액수가 지금 그 보도를 보면 지난해 말에, 그러니까 삼십오 일간의 셧다운이 벌어지기 직전에 그 민주당과 공화당이 협상하다가 안 돼서 그 예산안을 타결을 못 지으면서 셧다운에 들어가서 삼십오 일간 셧다운이 이어졌는데, 그 삼십오 일 셧다운이 이루어지기 전에 했던 첫 협상 때 나왔던 금액보다도 더 지금 내려간 액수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때 아마 민주당이 정확히 얼마를 제시했는지 제가 지금 기억을 못하겠지만 이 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보다는 더 많은 액수를 제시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오십칠억 달러에 크게 못 미치니까 이렇게는 안 된다 해서 협-, 협상이 결렬되면서 삼십오 일간의
음.
네.
이, 이 파
그때, 그때 이십억 달러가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넘었던 것 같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저 지금 현, 현재의 이 의원들 말고 지금 다 물러난 그 전 의원들이, 예, 예, 했을 때 이십억 달러가 넘었던 걸로 내가 기억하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 전 의원들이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중간 선거에 당선된 의원들이 이제 회기에 들어가기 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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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가기 전에.
네.
전 그 의원들이 했던, 그때는 이제 이십억 달러 저도 이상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때보다도 지금 못 미치는 액수고요.
음, 음. 네, 네.
다만 아, 국토안보부에 십칠억 달러에 달하는 border security 예산이 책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 외에 별도로 십칠억 달러를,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걸 합치면은 삼십억 달러 정도
음. 삼십억이네요.
어, 삼십억 칠천오백만
되는데,
음.
달러다.
예, 그죠.
네.
삼십억 달러가 넘게 되는데 민주당은 국경장벽 건설에는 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 이상 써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 나머지 십칠억 달러로 border security에 좀 그 활용할 수 있게 해줬다.
음.
뭐 아마 이런 쪽으로 아마 민주당 쪽은 명분을 내세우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자기들도 나름대로 이제 배려를 해준 것이고, 다만 트럼프 <laughs> 대통령이 얘기하는 시대가 어느 때인데 장벽을 높게 세웠는데 거기에 뭐 몇십억을 쓰는 건 말이 안 된다. 아마 이게 민주당 쪽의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핫 이슈였죠. 국경 인근에 이제 구금 시설이 있는데 이 구금 시설의 침상을 이제 축소하는 문제, 이게 굉장히 핫 이슈였는데 씨엔엔 보도를 보면 사만 오백이십 개로 지금 민주당과 공화당이 합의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했던 구금시설 침상은 최소한 현상 유지는 해야 되겠다. 그래서 오만 이천 개 정도는 돼야 된다. 이런 얘기였는데 이것도 한 만 개 이상이 지금 깎여 나갔고요. 민주당은 협상을 시작할 때는 이 구금시설 침상 수를 삼만 오천오백이십 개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원한 오만 이천 개보다는 상당히 많이 깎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지금 협상을 하면서 삼만 오천오백이십 개에서 사만 오백이십 개로 한 오천 침상 정도를 좀 더 민주당이 양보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는데 이것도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것에는 지금 못 미치는 그런 숫자여서 이런 것들이 지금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앞으로 어, 과연 이것이 이제 공식적인 협상안으로 발표가 됐을 때 이제 어떻게 될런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은 좀, 좀 나와 있습니까? 이 예산안 자, 뭐 보고는 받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이 사실은 가장 궁금한데 아직 구체적인 얘기는 없어요.
네.
어제 그 텍사스주 엘파소에서 집회를 그 저녁에 열기로 했는데 그 집회를 열기 직전에 이 합의가 이루어졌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엘파소 집회에서 사람들 앞에서 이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보면 합의가 이루어진다는 대강의 아웃라인만, 아웃라인만 들었고 구체적인 내용은 자기도 아직 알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그 엘파소 집회에서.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국경의 장벽은 어쨌든 쌓을 것이다. 어, 어떻게 되든 뭐 연방의회로부터 충분한 돈을 받아서 쌓건 어떻게 되건 자기는 장벽은 반드시 쌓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네.
뭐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하니까 구체적인 내용을 들어봐야 되겠지만 progressive가 진전이 이루어졌을 수도 있고 진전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고 자기는 아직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은 엘파소에서 이 사람들과 함께 얘기를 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은 그 내용을 듣고 싶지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음. 음.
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별로 지금 반응이 없고 다만 지금 그 씨엔엔이 보도하는 걸 보면 캐비넷과 지금 그 미팅을 하고 있다.
네. 음.
아, 이런 지금 그 얘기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내각, 내각과 지금 미팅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아마 아, 이 오늘 미팅이 끝나면 어느 정도 좀 입장이 정리가 돼서 나올, 나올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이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하는 것에는 상당히 못 미치는 내용으로 지금 그러니까 합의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달가워한다거나 좋아할 것 같지는 않다.
음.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예, 그런 지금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좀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 제가 지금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작년도 십이월 이십일일 날 이제 연방 하원이 그 당시에 국경장벽 예산 오십억 달러를 반영한
아, 예, 예, 예. 네.
어.
어,
그 이 새 긴급 지출 법안을 통과시켰지만은 이 연방정부 셧다운이 다시 초읽기에 돌입했다라는 그러한 기사가 이십일일자로 나와 있네요.
네. 오십억이 국경장벽 건설 예산입니까?
그, 예, 예, 그 오십억 달러를 반영했었다.
어.
음.
아, 물론 그것이 이제 연방 하원은 이제 이 저 뭐야 이 통과를 시켜놨는데
아, 그 반대 아닙니까?
음.
연방 상원이 그걸 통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원에서 했고 상원에서 지금 저 이것이 될 것 같지가 않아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no하는 바람에 아예 저 네.
반대인 것 같은데 연방 상원이 아, 그 당시에는 아,
그런가요? 음, 조금 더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음, 네.
맞습니다.
마이 연방 하원이에요, 연방 하원.
그때는 그때는 공화당이 다수당이었으니까 연방 하원이고 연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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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상원에서는 이제 육십 명이 찬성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서 기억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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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게 안 됐던 거죠. 그러니까 하원에서 오십억까지 달러까지 해줬는데 지금은
예.
글쎄 말이에요.
십칠억이라니까. <laughs>
그때는 뭐 공화당이 주도를 하는 다, 그 시기였으니까.
네.
네.
근데 뭐 어찌됐든 그 공화민주 양당이 어제 합의안을 도출해냈다 하더라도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을 안 하면 최종 확정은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하면 그렇죠. 음.
다시 도돌이표로 지금 돌아간다는 말이죠.
그렇죠. 네.
근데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동의를 할지 안 하게 되면 또 그 역사상 최장 그 셧다운 기간이었던 삼십오 일을 넘기는 두 번째 셧다운이 또 시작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어떻게 결정을 내릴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의 지금 발언이 나오는 것 같네요. Can't say I'm happy about border deal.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지금 내가 border deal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해피하다고 말할 수가 없다.
네.
역시 그 좀 부정적인 좀 발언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지만 뭐 저것은 자신의 현재 심경이 그런 거고요.
음,
자기네 생각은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실제로 저 딜을 본인이 또 서명을 거부함으로써 어, 깨트릴지는 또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본인도, 본인도 참 입장이 곤란할
그럴
곤란하죠.
거예요.
거예요.
근데
네.
네.
이 생각해 봐야 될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것을 거부한다면 어찌됐건 민주당과 공화당이 합의를 이뤘단 말이에요. 합의 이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걸 거부한다면 결국 그래서 셧다운에 또 들어가게 된다면 민주당이나 언론들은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할 거예요.
네.
트럼프 대통령 때문에 또 셧다운 일어난다는 그렇게 공격을 할 것이고 본인도 그걸 알기 때문에 과연 여기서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을 하지 않고 셧다운에 들어가는 것을 어, 원할 것인가?
그렇죠. 음, 음,
그건 생각해 봐야 될 문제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의 태도는 분명합니다. 민주당은 오십억, 오십칠억 달러죠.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것. 절대로 그건 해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나마 한 푼도 줄 수 없다 그러다가 삼십오 일간이나 셧다운이 이제 이루어지다가 끝나고 이제 다시 협상을 하는 상황이 되니까 민주당도 조금 양보를 해서 뭐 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까지는 해줬는데 이런 걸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사인을 거부하고 또 셧다운에 들어간다고 해서 민주당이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안을 해주지 않을 거라는 건 이제 명확하거든요. 그건 누가 봐도 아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 알면서 계속해서 사인 거부하고 계속 연방정부가 일을 못하게 하는 게 과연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얼마나 득이 될 일이고 더군다나 어찌됐건 민주당과 공화당이 합의를 했다고 이렇게 지금 언론들이 대-, 대대적으로 브레이킹 뉴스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을 안 해가지고 이게 다시 그 딜이 무산이 돼서 어, 연방정부가 문을 닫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그 정치적인 부담을 견디기가 어려울 것이다.
음,
그래서 오늘 이 많은 정치 분석가들의 그 이 예상이죠. 이건 예상인데 예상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이런 예상들을 해요.
음,
그러니까 어차피 민주당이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대로 들어주지 않을 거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해서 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 주는 거 일단 받고 나머지 모자라는 부분은 본인이 어, 다른 예산을 전용을 해가지고 어, 충당하지 않겠는가.
음,
아, 그런 예상을 오늘 엠에스엔비씨 모닝조 시간에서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아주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그 정치 분석가들도 하고 있어요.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식으로 해서 이 문제를 이제 넘어가지 않겠는가. 어, 어차피 민주당이 주도하는 의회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액수를 안 줍니다.
음.
절대로 안 줄 거기 때문에.
안 주죠.
예, 그거 계속 이런 식으로 해봐야 결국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득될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챙길 건 챙기고 십삼억 오백만 달러 상당히 부족하지만 그래도 민주당이 주는 돈을 받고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어디선가 뭐 국방 예산이라든가 이런 데서, 왜냐하면 이것도 국경 지역을 방비하는 거니까 넓게 보면은 국방 예산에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어서 그런 데서 전용할 수, 전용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
음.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이 상황에서 별 대책 없이 사인을 거부해서 셧다운에 들어 다시 셧다운 사태로 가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 성향상 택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렇다 해도 민주당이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걸 절대로 안 들어줄 거라는 건 알거든요.
네.
그러니까 답이 없는 길을 트럼프 대통령이 갈 사람이 아니라는 점에서 한 번은 그 정도 강공을 했고 그 결과 삼십오 일간의 셧다운 사태가 일어났고, 그리고 그 셧다운 사태가 물 사라지게 된 것은 어찌됐건 삼 주 임시 예산안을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국경장벽 예산을 한 푼도 남지 않은 그 삼 주간의 임시 예산안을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을 해줬기 때문에 결국 본인 입장에서는 자기도 할 만큼 했다. 노력할 만큼 했고 그 민주당 쪽이 원하는 대로 일단 들어줬었고, 근데 삼 주간의 그 기간을 줘서 협상하게 했더니 결국 이렇게 해서 나, 나는 그러면은 대통령으로서 할 도리를 내가 해야 되겠다 해서 결국 부족한 부분은 어디선가 끌어와서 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있고요. 아, 그렇게 되면 결국 그런 부분에 대한 평가는 선거에서 받을 수밖에 없다. 과연 유권자들이 민주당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을 선택할 것인가는 이제 뭐 여러 뭐 보궐선거라든가 내지는 이제 이천이십 대통령 선거라든가 아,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판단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는가 이제 이렇게 보여질 것 같고요. 아, 그러기 때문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도 이런 소모적인 싸움을 더 이상 할 것 같지 않습니다. 당장 어제 그 팍스뉴스의 션 해니티 앵커가 아주 극단적인 얘기를 했어요. 어제 합의안에 대해서 garbage compromise다.
음. 아하.
음.
그러니까 이 쓰레기 합의안이다 이렇게 아주 그 팍스뉴스 앵커가 아주 아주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결국 이 얘기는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굴복한다면, 아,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을 지지하는 지지자들로부터 외면받을 가능성도 있고요. 또 하나는 아, 셧다운 사태에 들어가게 돼가지고 결국 그 언제 다시 또 셧다운 사태가 해소될지 알 수 없는 그런 무의미한 싸움에 들어가는 것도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 그렇게 딱 좋은 해법만은 아니다 이렇게 본다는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이 어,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을 하고 다른 루트를 통해서 이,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민주당이 지금 십삼억 칠천오백만 달러를 준 이유는 장벽 길이를 오십오 마일 정도 가장 문제가 되는 쪽만 뭐 장벽을 건설하든지 해서 막고 문제가 덜 되는 부분은 놔둬라.
음.
이게 이제 민주당 얘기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장벽을 한 그래도 한 이백 마일 정도는 쌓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본인이 필요한 만큼을 쌓기 위해서는 어디선가 돈을 가져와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이 앞으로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트럼프 대통령과 민주당 쪽이 서로 국민들을 상대로 유권자들을 상대로 자기들이 옳다, 자기들이 더 합리적이다 하는 것을 내세우는 그런 또 정치적인 공방전을 펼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고요.
음.
아무튼 뭐 데드라인이 이번 금요일이니까 이제 뭐 며칠 안 남았으니까 지켜봐야 되겠지만 글쎄요, 뭐 지금 상황에서 또 다시 셧다운 사태 트럼프 대통령이 감수하는 그런 작전을 쓰지는 않지 않을까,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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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에이피에서 지금 헤드라인이 이렇게 뜨네요.
네.
이 당내, 그러니까 공화당 내 강경파들은 반대를 하고 있다.
네. 네.
이 합의안에 대해서.
아, 합의에 대해서.
음.
그래도 의회 지도자들, 공화당 지도자들은 받아야 되는 게 아니겠느냐.
네, 그렇죠. 음.
이런 이제 의견들을 내고 있다라는 것이 지금 에이피에 떠오르고 있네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